시바는 역시 찌바.
안녕하세요. 동동작가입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제 소식도 자주 전해드리고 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인스타그램에는 이렇게 이십사 시간 동안만 업로드하는 기능이 있어요. 가볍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저도 애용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 스토리에 스티커를 사용해서 스토리를 꾸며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항상 이 스토리를 사용하면서 드는 생각이 내 스티커로 사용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인터넷에 찾아봤는데 직접 스티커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인스타에 직접 만든 스티커를 등록해 보려고 해요. 방법은 엄고기 작가님의 유튜브 영상에서 알려주는 방법을 참고해서 등록해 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이 인스타에서 사용하는 모든 스티커들은 지피라는 이미지 업로드 사이트에서 불러온 스티커들이에요. 그럼 저희도 이 지피라는 사이트에 원하는 스티커를 업로드하면 되겠죠. 지피에 접속해 주시고 로그인을 해줄 건데 로그인이 아직 안 되신 분은 sign up 눌러서 회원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한번 해주시고 제가 여기서 바로 이미지를 업로드 한다고 해서 인스타 스토리에 내 스토리가 불러와지는 게 아니고 이 지피에서 아티스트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데 한번 아티스트 신청을 해볼게요. GIPHY 홈페이지 상단에 점 세 개 버튼을 누르고 About에서 Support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GIPHY for Brand Creator and Artist를 눌러주고 중간쯤에 보이는 Apply for an Artist Channel 이걸 눌러주세요. 이제 영어라서 너무 어려운데 여기 아래쪽 대문자 Here를 누르고 한 번 더 볼드체로 되어 있는 Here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뜨는데 제가 아직 아티스트로 신청할 조건이 부족해서 이런 창이 뜬다고 해요. 첫 번째로 최소 다섯 개의 이미지를 업로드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때 중요한 점은 꼭 움직이는 GIF 파일이어야 하고 배경은 투명해야 한다고 해요. 파일 크기는 지피에서 자동으로 맞춰준다고 하니 크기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미리 업로드할 스티커를 준비해 두어서 바로 등록해 보도록 할게요. Upload some 지아이에프로 가서 여기 스티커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하나씩 선택해서 업로드를 해줄게요. 여기 태그에는 스티커가 어떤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노출했으면 좋겠느냐라는 것들을 적으면 되는데 일단 동동작가라고 검색했을 때 나오면 좋겠고 영어로도 되고 한글로도 돼요. 이 친구 캐릭터도 적어주고 포메라니안, 강아지 또 이렇게 해서 public으로 지정해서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Upload to GIF 이렇게 등록해 주면 되고 계속 한번 업로드 해볼게요. 똑같이 이렇게 한 번에 할 수도 있어서 전체 선택을 해줄게요. 이제 이 태그로 검색이 되기 때문에 이 태그를 많이 적어서 노출이 더 잘 되도록 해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업로드가 다 됐으니까 다시 그 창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이제 창이 바뀌어요. 크리에이터나 브랜드, 아티스트로 이렇게 나뉘는데 예전에는 아티스트라는 게 크리에이터로 바뀐 것 같아요. 아티스트는 이제 초대된 사람만 되는 거고 크리에이터만 저희가 직접 신청이 가능한 것 같네요. 크리에이터로 한번 신청을 해보겠습니다. 이메일 적어주시고요. 저의 contact name은 실제 이름을 적어주고 이 display name이 있고 user name이 있는데요. user name은 한번 승인이 되면 다시 바꾸기 어렵고 display name이 채널 제목이어서 바꾸고 싶은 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저는 찌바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인스타그램 주소 적어주시고 지역은 넘어가주고 인스타그램 주소 한 번 더 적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아래 아바타, 제 프로필을 업로드 해줄 건데 GIF도 되고 그냥 일반 이미지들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찌바의 썸네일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제출을 해주면 이제 바로 제출이 되고 이제 이 심사가 최소 일, 이 주 걸린다고 해서 승인이 되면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짠! 영상 편집하기도 전에 good news가 나왔어요. Hello, 나의 크리에이터 채널이 승인이 됐다고 합니다. 엄고기 작가님께서 이 영상을 만드셨을 때는 아티스트를 신청하는 거였어가지고 브랜드랑 아티스트만 있었어서 이 아티스트를 많은 사람들이 신청하다 보니까 일 주에서 이 주 오랜 시간에 승인이 걸렸는데 이 아티스트는 따로 GIPHY에서 초청하는 방식으로 바꾸고 크리에이터는 누구나 지원할 수 있게 다른 카테고리를 만든 거죠. 이 크리에이터는 아마 에이아이가 지금 심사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몇 시간도 안 돼서 바로 제안 결과가 나왔어요. 승인이 됐다고 하니까 올린 스티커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쌈방. 우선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서 내 스토리를 업로드 해볼게요. 제가 지금 새로운 사업 중인 버터볼 인형인데 이 버터볼 인형의 스티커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벌써 나오네요. 이렇게 동동 쳤더니 제가 등록했던 스티커들이 나와요. 업로드를 할 수가 있네요. 꼼이라고도 쳐볼까요? 꼼이라고 치니까 다 나오네요. 아, 귀엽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너무 쉽죠? 그리고 찌바도 한번 쳐볼게요. 와, 귀엽다. 이렇게 되는 걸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GIPHY라는 이미지 업로드 사이트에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것을 확인했는데, 예전에는 아티스트를 신청을 해서 승인이 되어야 해서 일, 이 주가 걸렸는데 이제 크리에이터라고 따로 카테고리를 만들어줘서 하루 만에 승인이 되고 바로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내 스티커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들도 인스타그램에 내 스티커를 등록해보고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만나 뵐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블루도 안녕.